안녕하세요. 영어 원서 읽는 초특급 리더를 키우는 리딩리더 Olivia입니다. 저는 대형어학원에서 십오 년 정도 영어를 가르친 경력이 있는데요. 특히 청담어학원이라는 곳에서 일하면서 십 년 정도 Head Instructor 수석 강사와 Faculty Manager 강사 트레이너로 일을 했었어요. 지금 현재 일곱 살 아들을 키우면서 저 역시 엄마표 영어를 하고 있습니다. 영유는 보내지 않았고요. 현재 일곱 살 아들의 영어 수준은 ORT 오 단계 정도를 혼자 읽고 영어로 듣고 말하기가 자연스러워요. 한글 자막 없이 영어 디브이디를 보면서 깔깔거리고 웃고 특히 영어책을 어, 매우 좋아하는 아이예요. 대형 어학원에서 수석 강사까지 했던 제가 어떻게 엄마표 영어를 하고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아기일 때부터 영어책을 정말 많이 읽어줬어요. 어, 한글책도 많이 읽어줬지만 영어책을 더 많이 읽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어책 씨디도 많이 들려줬는데요. 특히 집에 있을 때는 씨디를 배경음악처럼 틀어놨었어요. 대신 영어책 씨디는 아이가 많이 좋아하고 제가 평소에 많이 읽어준 영어책 씨디를 많이 들려줬고요. 그런데 네 살 때부터는 아이가 알파벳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알파벳 노래, 알파벳 만들기, 알파벳 순서대로 붙이기 등의 노래와 놀이를 통해서 글자와 친해지게 도와줬어요. 다섯 살 때부터는 글자에 더 흥미를 가지기 시작해서 파닉스 관련 디브이디를 보여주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정말 효과를 많이 봤던 디브이디가 Leapfrog와 Word World 디브이디였어요. 특히 Leapfrog 디브이디를 정말 무한 반복해서 보면서 아이가 cat, dog 이런 간단한 단어들을 혼자서 읽게 되었고요. 그리고 육 세가 되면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엄마표 파닉스를 시작합니다. 파닉스란 소리와 철자와의 관계를 이해해서 아이가 문자를 해독하고 이해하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아이들은 C A N, can이라는 단어를 보고 C는 k, A는 에, N은 음 이라고 소리 나는 것을 합쳐서 can이라고 읽을 수가 있어요. 파닉스 교재는 남자아이가 좋아하는 공룡이 나오는 책으로 Dino Phonics라는 일 권에서 오 권까지 교재로 했고요. 사실 제가 좀 게으르고 잘 못 챙겨서 이 파닉스 교재를 다 하는데 일 년이 좀 넘게 걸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저는 파닉스를 두 권 정도 끝내고부터는 Oxford Reading Tree ORT 책을 함께 시작했다는 거예요. ORT 책 중에 Floppy's Phonics 라는 책부터 읽히기 시작을 했고요. 사실 파닉스만 하면 아이가 영어책을 잘 읽지 못해요. 그런데 이렇게 쉬운 영어책 읽기를 함께 하면 sight word를 익힐 수 있어서 아이가 혼자서도 영어책을 잘 읽을 수 있어요. 여기서 sight word란 눈으로 보고 바로 인지할 수 있는 단어를 뜻하는데 백 개의 sight word가 영어 문장 전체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아이가 백 개의 sight word만 알아도 영어 문장의 어, 반을 읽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영어 단어에는 파닉스 규칙에서 벗어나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쉬운 영어책을 함께 읽으면서 영어책 읽기 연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파닉스부터 혼자 읽기 단계까지 이 오알티만한 영어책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굉장히 재미있는데 내용이 짧아서 아이가 아주 부담 없이 읽을 수 있어요. 파닉스 단어와 sight word가 적절하게 혼합이 돼 있고 그 단어들이 반복적으로 나와서 영어책 읽기 연습을 하는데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책이에요. 또 여기서 중요한 팁은 오알티를 읽힐 때는 음원을 듣고 큰 소리로 따라 읽게 하도록 지도를 해야 한대요. 간혹 눈으로만 보거나 귀로만 듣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는 혼자 영어책을 잘 읽지 못해요. 음원을 듣고 따라서 큰 소리로 읽게 하면 듣기, 읽기뿐 아니라 아이의 발음이나 억양이나 말하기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유창해질 수 있어요. 제가 흥미를 끌기 위해 썸네일에 청담어학원 수석 강사라는 타이틀을 썼는데 사실 제가 했던 엄마표 영어 방법들은 굉장히 쉽고 간단한 방법들이에요. 아이의 상태를 잘 관찰해서 시기에 맞는 환경을 적절하게 제공해 주기만 해도 굉장히 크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들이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